안녕하세요, 차쌈TV란입니다. 주니퍼 RWD가 5299로 출시 확정되면서 2025년도 대한민국 전기차 씬에 엄청난 후폭풍이 예상됩니다. 특히 현재 힘을 주고 있는 4천만원대 후반에 출시 예정인 C라이언 7이 엄청난 타격을 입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오늘은 주니퍼의 실구입 가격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울 기준 전기차 보조금은 200만원 초반 정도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직 1000원 단위까지 정확한 금액은 나오지 않았지만 기존 모델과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의 RWD와 같다고 가정을 할 경우 보조금은 220만원 정도, 이 경우 실구입 가격은 5,080만원 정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각 지자체별 정확한 보조금 액수는 무공해차 통합 누리집에서 검색이 가능하시고요. 정확한 주니퍼의 보조금 역시 곧 뜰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로 140만원 할인 이후 실제 취등록세는 약 200만원 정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깡통 기준이고요. 색상이나 20인치 휠 등의 옵션을 넣으실 분들은 기본 취등록세 약 200만원에 옵션 가격의 7%를 추가로 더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동안 말씀드린 것처럼 주니퍼 RWD 스텔스 그레이 무옵션을 구입할 예정인데요. 이 경우 최종 구입 가격은 차량 가격 5,299만원, 취등록세 약 200만원, 보조금 약 270만원 해서 최종 실구입 가격은 약 5,230만원 정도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여기에 직접 인도 비용이나 탁송비, 그리고 지역에 따른 공채 비용이나 번호판 비용 정도를 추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옵션을 넣을 경우 5,299만원보다 비싸지면 보조금이 줄어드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옵션은 보조금과는 상관없습니다. 보조금은 변하지 않고요. 하지만 취등록세는 인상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200만원짜리 옵션을 넣을 경우 약 14만원 정도의 취등록세가 인상된다고 보시면 되니까요. FSD와 같은 고가의 소프트웨어 옵션을 넣으실 분들은 출고할 때 넣으면 취등록세가 약 60만원 정도 늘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소프트웨어 옵션은 출고 이후에 구입할 경우 취등록세가 발생하지 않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주니퍼의 경우 화이트 색상이 가장 땡기긴 하는데요. 옵션 가격 때문에 그대로 스텔스 그레이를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차쌈TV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